사랑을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따뜻합니다.
어.
너무 좋았어요.
음.
너무너무 좋았어요, 정말.
어.
이렇게 정이 많이 들 줄 몰랐는데.
음.
아, 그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겠죠. 그런 많은 은혜와 정을 받고 돌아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사랑이 많은 사람들과 아, 헤어지는 게 너무 항상 눈물이 나네요. 아이들은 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아멘.
안녕!
야, 여권. 야, 야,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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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오늘은 선교 가는
제 여권.
비라도 내릴까봐 잠을 설렜던 오늘은 선교 가는 날 하나님 부르심에 순종하는 날 오늘은 선교 가는 날 이번엔 어떤 만남 주실까?
오빠 간다.
그대로 가슴 뛰는 날.
첫째 날인 게 믿어지시나요? 체감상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너무 설레요.
너무 설레요?
네.
오늘은 선교 가는 날. 커다란 열매 거다른 하나님의 나라 기대가 더욱 큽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고 사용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하여 선하신 목자 따라서 이방인 다 되어 십자가 전하여이라. 주께서 역사하시고 찬란한 영광 위에 열방을 다 품으소서. 하늘이 주시는 삶 나누어 가는 오늘은 선교 가는 날. 언제나 주와 같다 같기만 하는 오늘은 선교 가는 날. 오늘은 축복받는 날. 하나님 기뻐하는 날.
음, 하나님이 세상에 엘리야를 보내셨어요.
ဘုရားသခင်ကလောကကိုဧလိယကိုစေလွှတ်ခဲ့တယ်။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ဘုရားသခင်ကဧလိယဆီကိုစကားပြောခဲ့တယ်။
엘리야야, 그릿 시냇가로 가거라. 음. 그런데 어느 날 너무나 슬픈 일이 일어났어요.
ဒါမဲ့ဒီနေ့မှာဝမ်းနည်းစရာကောင်းတဲ့ကိစ္စဖြစ်ပေါ်ခဲ့တယ်။
과부의 아들이
ဧ လိယရဲ့တကယ်ကိုပြင်းပြတဲ့ဆုတောင်းခြင်းကိုနားညောင်းပေးခဲ့တယ်။နားထောင်ပေးခဲ့တယ်။
어떻게 되었을까요?
အဲ့တော့ကလေးလေးဘယ်လိုဖြစ်သွားမလဲ။
아, 왜 안, 안 낚여, 안 낚여. 어, 어, 이게, 이게 낚일 것 같아. 친구들이 이게 낚일 것 같아. 여보, 여보. 옳지. 똑바로, 똑바로. 어, 너 최고야. 중간에 껴, 중간에 껴. 아, 다 똑같아. 얘도 숟가락 얹으려 그래.
잉글라바. 잉글라바.
어, 세 명, 똥. 하이파이브. 아, 세 명밖에 안 낚였네, 낀
아니야.
어, 뜯으면 뜯으면. <laughs>
택시 왔어요. 자, 우리 준비합시다. 택시 왔어요.
선생님, 우리 막, 나무 막대 달아요. 우와. 오.
얘 좋아한다. 야, 가운데로 들어가. 가운데로 들어가.
날에 하나님 어두운 세상에 빛을, 둘째 날에 하나님 높고 푸른 하늘을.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오케이? One, two, 따라해줘.
ကဲလိုက်လို့မယ်လိုက်လို့မယ်
세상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왜 안 따라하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긴 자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긴 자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긴 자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오직 여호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주인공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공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이라네. 그곳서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어 이라네.
야,
앉아보세요. 뭐 하라고 했어 지금?
다음 거.
자, 이제부터 많이 먹었어. 눈이 감기는 몸을 긋기 시작하고 머리를 긁기 시작했어.
아유, 나한테 잘하셨는데 이거 보여드린가? 야, 니하오, 니하오.